안녕하세요, 유안TV입니다.
안녕하세요, 유용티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용피디.
어, 유안티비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 나눔을 할 겁니다.
맞습니다.
네, 오늘은요, 제가 댓글이 안 되잖아요. 유용티비님 가서 댓글로 친구, 친, 닉네임도 알려주시고, 아이디를 알려주시고, 그, 친구 추가를 해야지 저한테 이, 보시면 알려드리겠습니다.
같이 이렇게 해서 네.
이 전, 전설을 다 나눔해드리겠습니다.
전설 펫 나눔입니다.
네.
그쵸?
진짜 아닙니다. 이거 부계정 아니에요. 진짜 계정이에요.
맞아요.
저 직접 건 거예요. 그리고.
이거 유안티비님이 열심히 모은 거를 그 시청자분들한테 나눔하려고 합니다.
네, 그리고요. 구독, 구독해 주신 분들은요. 이 요즘에서 제일 좋은 펫 한 개를 뽑고 갈게요.
맞아.
뽑고 주고요. 그리고 그냥 받으면 좀 재미가 없죠. 좋아요를 눌러야지 받을 수 있어요.
<laughs> 지금 올리는 영상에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유튜브로 오셔가지고 게, 아이디, 로블록스 아이디를 알려주시면 제가 친구 추가해서 유안티비님이 펫을 드릴 거예요.
음. 네. 아, 맞아요.
네.
네, 오늘 이 나눔 콘텐츠가 아니라 오늘 또 뭐 찍어야죠. 그 킨 김에.
맞아요.
네, 오늘 그래서 난 언제 될지는 모르겠지만 나눔은 할 겁니다.
예.
예. 네, 제가 타고 있는 펫 얼마나 좋은지 보여드릴게요. 이만큼. 그리고요, 나눔 하는데 어, 막 고수, 저보다 더 고수분들은 안 됩니다. 저보다 고수분들은 이거 엄청, 엄청 안 좋은 거예요.
음. <laughs>
아, 고수려워요.
그래서 보스, 이게 펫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펫 하면은 그냥 환생 리버스를 갖다가 연속으로 계속 할 수 있어요.
음. 계속. 네, 근데 저 지금 엄청 많이 했는데 못해요, 저. 돈 봐봐요. 돈. 저 돈이 이만한데
<laughs>
하지를 못해요.
어제 폐관 수련했거든요, 유안티비.
네.
그래서 이 영상을 별로 못 찍고 이거 폐관 수련해서 힘들게 모은 펫을 여러분에게 나눔하려고 합니다.
네, 맞아요.
네.
그리고요, 어, 그 로블록스 저쪽에 댓글이 한 게 있거든요. 보시면 안 되는데.
이쪽에 보시면 요, 이, 이거 보이시죠? 요거 투 써져 있는 거. 요거는 댓글인데요. 로블록스 댓글인데요.
<laughs>
이쪽에다가 유용티비님, 유, 유안티비님 이렇게 적어주, 유안티비님 적어주시면 제가 펫을 나눔해드리겠습니다.
맞아요.
그래! 보시면 이쪽 가게 들어가서 이 리버스 이 정도는 해야 되거든요, 여러분.
음.
이 T 단위로 리버스를 해야 돼서 요것만 해두고 해야 됩니다.
<laughs>
잠시만요.
이거 펫 진짜 좋은 거예요.
맞아요, 여러분.
저랩 분들한테는 엄청 큰 선물이에요.
저희가, 제가 유용티비님한테 펫을 줬어요.
맞아요. 덕분에 저는 지금 엄청 광랩을 했죠. 네.
저, 저가 그리고 십일 단 점프도 샀어요. 그리고 보스 데미지도 십일을 샀고.
맞아요. 왕관 모으기가 엄청 편해요. 펫이 있으면은.
네, 근데 저는 안 편해요.
아, 이제 많이 올라갔으니까.
저는 안 편해요. 어.
저는 아직까지 편해요.
편해요?
네. 금방금방 올라가요.
화생 몇 번 했어요?
환생 어제만 해도 지금 벌써 한 열 몇 번 했어요.
열 몇 번이요?
한번 세어볼까요?
네.
펫 받고 삼, 육, 구, 십이, 십오, 십팔, 이십일, 어, 이십사, 이십칠, 삼십, 어, 삼십, 삼십세, 삼십세 번 했어요.
한, 삼십이 번 아닌가요?
아, 삼십이 번. <laughs> 네네.
삼십이 번이요?
오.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사 번 했어요, 저는.
아, 진짜요?
네.
어.
여러분, 그래서, 맞아. 유용티비님과 싸워보겠습니다. 싸움 컨텐츠. 근데 또, 혼, 또 하면은, 유용티비님 발리잖아요.
대결이에요?
맞죠?
그죠?
그래서 헤드캡을 드릴까 말까 하고 있어요, 여러분.
일단 한번 해보죠. 왜냐하면 저도 환생은 적게 했지만 칼을 많이 올렸어요.
저, 근데, 저 질주했어요, 여러분. 저, 지금 많이 안 키워놔가지고.
어디로 갈까요?
어... 따라오세요.
네.
니가 어디 계시?
어, 지금 뒤에 따라가고 있어요.
아, 여기 있네. 이쪽에서 싸우죠. 준비, 시작.
준비. 핫.
어디 갔지? 어, 오, 하, 오, 워낙 빨라가지고. 저희 둘 다 이거 왕관 크라운 상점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곡전!
그, 어?
어? 저 고소리 아닌데?
<laughs> 이, 이, 일 위, 서버 일 위한테 당했어요.
아니, 서버 일 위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브이아이피더라고요.
제가 그냥 저 그러면 저 건물 뒤쪽에서 싸우죠.
건물 뒤로요?
튀어요. 아, 저 사람 계속 저기 방해하는데요?
그러게요.
보스 지점 뒤에 이쪽으로 오세요.
보스 지점 뒤에요.
없죠?
여기요.
네. 준비!
준비.
시작!
자, 어, 한 방, 한 방입니다.
역시 한방나네요.
<laughs> 네. 어, 보스 좀 잡을까요?
아니요, 저 아까 잡았어요.
아, 저는 좀 잡을게요.
저는 안 잡아요.
원킬 났, 한 방 났습니다.
이쪽 아니에요.
이거 보세요.
제가 설마 어디까지 올라갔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십오 올라갔고요.
와,
삼십 올라갔고요.
저는 한 개도 안 올라가는데 올라가야 되는데.
오십사 올라갔습니다.
와,
그 다음부터 안 올라갔어요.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죠.
여러분, 근데요. <laughs> 추천하게 해드릴게요.
<laughs>
이쪽에는 오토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요. 손을 터치하면 너무 아파요. 그쵸?
네네, 힘들죠.
여러분, 웬만하면 오토 깔아요, 여러분. 추천드립니다.
<laughs> 있으면 편하긴 편해요. 근데 하고 안 하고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네.
네, 저희가, 예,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돼요.
저희는 그냥 알려드리기만 하는 거고요.
그냥 알려드리는 거예요.
예.
아무것도 아닌데.
아, <laughs> 아, 괜찮아요.
살짝 아팠어요. 한번 번지점프도 해보겠습니다. 와!
엄청 높죠? 끝이 없어요.
이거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네, 오늘 그냥 이벤트 영상이었어요. 사실.
<clears throat> 맞아. 그 저 크라운 상점에서 뭐 사는 것도 알려주시는 게 어떨까요? 모르시는 분들 많을 거니까.
카운터 그게 뭐죠?
저도 몰랐어요.
그게 뭐예요?
이거 보스 십일 데미지랑 그 아우라 하는 거야.
아, 네네네. 아니, 아니요, 이거 레드말 너무, 너무 뜨네요.
네, 떨어 내려가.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신경 쓰지 마세요.
저도.
떨어지는 거거든요. 떨어지는 게 레드라이트 거예요.
음.
좀 불편하시죠, 여러분, 이것 때문에.
음. 그게 너무 빠르게 떨어지기 때문에 통신이 끊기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아, 저 죽을게요. 오. 네, 저거 사는 거는 이 기술, 기술 업그레이드. 아, 잠깐. 기술 업그레이드 들어가서 한 개, 아, 이건 안 사는 거 아니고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 이쪽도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
음.
끝이에요.
네, 아까 저거는 점프가 한 개씩 더 늘어나고요.
네, 그리고 이거 모르시는 분이 있어요.
나중에 주먹은, 어, 맞아요.
크라운 쇼.
저도 그거 몰랐어요. 유안티비님 덕분에 알았어요.
바로 이쪽에 들어가시면 아우라를 살 수 있고요.
아우라. 효과가 있습니다. 저거 하면은.
애완 동물 아우 <clears throat> 이쪽에 있어요.
네. 능력치가 더 좋아져요.
스피드도 빨라져요, 여러분. 이거 봐봐요.
맞아요.
오토토토토. <clears throat>
저거는 왕관으로만 살 수 있기 때문에 보스를 잡아야 됩니다.
맞아요. 저 감기 걸린 거 아니에요.
<laughs>
가, 가래가 걸렸어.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유용TV 가서 댓글도 달아주시고 이제 그러면 유용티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좋아요 주세요. <laughs> 네. 펫 받으실 분들 좋아요랑 닉네임 나, 나, 남겨두세요.
그러면 네, 그만 유바.
용바.